우리가 어제에 이어서 시편 102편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시편 102편 말씀은 두 개의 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읽은 1절에서부터 11절까지의 말씀과 또 오늘 우리가 읽은 12절에서부터 28절의 말씀, 이렇게 두 가지 시가 하나로 묶여 있는 것이 바로 시편 102편 말씀입니다. 1절에서부터 11절까지는 개인적인 탄식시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를 쓴 이 시인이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고통을 느끼고 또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어려움을 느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개인적인 탄식을 고백드리는 것이고요. 그에 비하면 12절에서부터 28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개인적인 탄식시라기보다 민족적 탄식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민족의 어려움과 아픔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탄식하는 것인데요. 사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102편 12절에서부터 28절 말씀을 보면 이것은 탄식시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또 그러한 고백이 담겨 있는 시라고 할 수 있겠지요. 어떠한 상황이길래 민족적인 그 고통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탄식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포로 생활을 한 지가 이제 70년이 흐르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70년이라는 것이 생각해보면 얼마나 긴 세월입니까? 그렇죠? 70년이면 한 세대가 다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로기 때, 처음 이제 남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태어난 아기들은 이제 노인이 되었고, 포로기 이전을 기억하던 세대들은 다 이제 세상을 떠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하실 일들을 여전히 기대하며 소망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것을 여전히 기대하고 소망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소망하며 기도하는 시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102편 12절에서부터 28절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먼저 12절에서부터 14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에서부터 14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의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여기에서 이 시를 쓴 시인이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지난 주일 설교 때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는데, 성경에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주는 영원한 하나님이다 할 때 이 영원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올람이라는 말은 끝이 없이 영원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이 올람이라는 말은 한편으로 언제나, 항상, 또 한결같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는 영원히 계신다라는 것은 주는 언제나 거기에 계신다, 주는 신실하게 늘 그곳에 계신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겠지요. 70년이라는 시간이 흘러서 이제 포로기 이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오기 그 이전의 그 역사, 그 이전의 상황을 기억하는 이들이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다 노인이 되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계신다. 여전히 그 자리에 계신다 라는 의미입니다. 또 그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 포로기 이전을 기억하던 모든 사람들은 다 노인이 되어서 세상을 떠났지만 그 기억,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베푸셨던 그 구원의 기억, 그 기억은 계속해서 대대에 이른다라는 고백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대대에 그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이를 수 있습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언약을 잊지 않도록 가르쳤기 때문에, 전했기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대대에 이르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소망이 무엇입니까? 그 소망이 13절에부터 나오는데요. 주께서 일어나사, 주께서 일어나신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일어나신다라는 말은 이제 주님께서 일을 하시기 시작하신다라는 것이지요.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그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유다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이제 불쌍히 여기신다. 그리고 계속해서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노역의 때가 끝나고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실 때가 점점 가까이 온다.
그러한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오랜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기억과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잊지 않고 이제 하나님께서 일어나서 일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며 또 우리의 노역의 때를 하나님께서 마치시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실 것이다. 그러한 소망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생각해보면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우리가 일본에 의해서 30년 남짓 그렇게 식민 지배를 받았을 때 그때도 우리나라가 앞으로 독립할 것이라고 기대했던 사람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사실 그 당시에 독립운동, 초반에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들이 있었지만 시간이 계속해서 지나고 일본의 그 일제의 그 세력이 점점 강성해지는 것을 보면서 그 소망을 잃어버리고 나중에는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들마저도 시간이 흐르면서 친일로 돌아서게 되는 그러한 역사적인 상황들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지금 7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민족적인 정체성과 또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주의 구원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정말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 하나님의 율례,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쳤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인 것이지요. 제가 이번 주에 우리 중국에서 외갓집 학교 조선어학당 사역을 하고 계시는 우리 귀한 선교사님 또 교회 목회자분과 함께 만나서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가 그분들을 통해서 그 조선어학당 그 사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으면서 너무 귀한 사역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북한에서 지내다가 중국으로 탈북한 여성들, 그렇게 탈북을 한 여성들이 그 중국에서 정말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렇게 이제 중국으로 넘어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브로커들에 의해서 인신매매를 당하게 되고 정말 그 시골 마을에 팔려서 그곳에서 이제 지내는 북한 여성들이 있습니다. 이 북한 여성들이 말도 통하지 않는 그곳에서 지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제 팔려간 곳에서 이 여성들이 도망갈까봐 이 여성들을 발목에다 착고를 채워놓고 도망가지 못하게 그렇게 일을 시키고 애를 낳게 하고 뭐 그러한 일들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얼마나 비참한 삶을 살아갑니까? 너무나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는데 이 여성들에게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또 그들의 자녀들에게도 조선어를 가르치고 또 궁극적으로는 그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해서 비록 엄마는 이곳에 와서 정말 고통스럽고 또 비참한 삶을 살아가지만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게 하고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소망하게 하면서 그 하나님에 대한 기억, 그 복음에 대한 기억뿐만 아니라 민족적인 정체성도 잊지 않도록 그 기억이 대대에 이어지게 하는 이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정말 귀한 사역이지요. 제가 그것을 보면서 너무 귀한 사역이고 우리가 그것들을 위해서 함께 또 기도하면서 함께 그 일에 동참해야겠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창일교회가 조금 더 그 귀한 사역에 함께 여러 가지 방면으로 동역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게 그냥 단순히 뭐 북한에서 중국에서만 할 수 있는 사역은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창일교회에게도 우리 주신 비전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오시는 그날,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는 그 사명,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함으로써 영혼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또 우리 이웃들과 세계 열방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그 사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사명을 이루어 나갈 때 우리가 이 사명에 순종해 나가야 하겠지요. 그런데 순종해 나아갈 뿐만 아니라 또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을 부지런히 가르치고 기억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종하기도 하지만 또 우리의 자녀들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전을 기억하며 앞으로 바통을 이어서 계속해서 순종의 걸음을 걸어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전하고 가르쳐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며 회복하시는 그 이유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15절에서부터 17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에서부터 17절입니다. 시작. 이에 뭇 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아멘. 여기 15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며 시온을 위해서 일하시는 이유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뭇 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하나님께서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이유는 온 세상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궁극적인 이유, 첫 번째 이유는 사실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것이라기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그냥 우리의 영혼을 천국에 올려보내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궁극적으로 이 하나님의 거대한 영광의 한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개인의 구원이 전부인 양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구원은 이 하나님의 거대한 영광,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의 일부입니다. 사실 신앙이 성장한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고 이것이 참 감사하죠. 그래서 정말 나의 영혼이 전부인 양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가게 되는데 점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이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가다 보면 내 영혼의 구원은 이 하나님의 전체 영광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의 부분이구나. 그런 것들을 점점 깨닫게 되죠. 이 거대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켜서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것을 하나님의 경륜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거대한 경륜 속에서 우리를 구원해 내신 것입니다. 나의 구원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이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중심으로 그 하나님의 뜻의 한 부분으로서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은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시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구원은 곧 우리의 사명입니다. 구원은 곧 사명이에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그냥 나 혼자 예수님 잘 믿고 나 혼자 천국 가기 위해서 구원받은 것 아니지요. 이 하나님의 거대한 영광과 경륜 가운데 우리를 구원해 주셨으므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사명을 받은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이라는 것은 곧 사명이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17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지요. 하나님께서 시온을 회복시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자면 그것은 그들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이죠. 여기서 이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신다라는 것은 이 포로로 끌려온 이 포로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데, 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그 경륜을 이루어 가시는데 하나님께서 그냥 기계적으로 막 이루어 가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영광과 경륜을 이루어 가시는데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영광을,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어 가신다. 예를 들면 우리가 우리의 가정이 복음화되고 우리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우리 가족들이 구원받는 거, 그거 하나님 뜻이니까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시겠지 한다고 하나님께서 그냥 기계적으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이 복음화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정에서 그 순종의 씨를 뿌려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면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 기도와 순종을 통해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들을 해나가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고 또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구원을 해주시겠지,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하실 거야 라고 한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기계적으로 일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기도의 열망을 허락하시고 그 기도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기도하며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사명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사명을 주셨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면서 초대교회가 그랬던 것처럼 성령의 능력으로 사람들의 영혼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이 세상을 살리는 그 일들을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하고 우리가 가만히 앉아 있으면 하나님의 그 뜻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사명을 주셨으면 우리는 그 사명을 붙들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순종의 걸음을 걸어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그 기도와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
그것이 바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 기도를 멸시하지 않으셨다라는 그러한 고백인 것입니다. 18절 말씀 계속해서 읽어볼까요? 18절입니다. 시작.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시온을 구원하시는 세 번째 이유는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시온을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시온을 회복시킴으로써 다음 세대까지 이 하나님의 역사가 기억되고 기록되고 보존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지요. 시대를 걸쳐서 하나님의 능력과 그 하나님의 영광이 계속해서 대대에 전해지는 것입니다. 우리 26절 말씀 넘어가서 우리 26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27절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여기 보면 천지는 없어지지만 주는 영존하신다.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아질 것이고 의복같이 바꾸면 바뀌려니와 주님께서는 올람 한결같으시다. 그리고 주님의 연대는 무궁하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예술은 길지만 인생은 짧다. 그러니까 한 인생이 그 예술을 담아내기가 너무 짧다라는 그러한 뜻이겠지요. 그런데 이 말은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인생은 짧고 인생은 유한하고 하나님의 뜻은 영원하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 이 하나님의 경륜을 다 이해하기에는 우리의 인생이 너무 짧아요. 그래서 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이라고 해봐야 영원하시고 영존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에 비교하면 지극히 한 점에 불과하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 속에서 사실 하나님의 뜻, 이 하나님의 경륜을 가늠하고 이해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아브라함만 우리가 생각해봐도 그것을 알 수 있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의 씨로 말미암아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그 민족을 통해서 복을 주어서 땅의 모든 족속이 그것으로 인하여 복을 얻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 약속을 해주시죠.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고 자신의 고향과 자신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납니다. 고향을 떠나서 믿음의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신 것이 아니라 달랑 이삭 한 명, 이삭 아들 한 명 주신 거예요. 그로부터 수백 년이 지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하신 약속을 기억하셔서 그 야곱의 12 아들을 통해서 12지파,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세우시고 그 12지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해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약속한 지 400년이 지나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또 수백 년이 흘러서 하나님께서는 그 중에서 다윗 왕을 선택하셔서 다윗 왕과 언약을 맺으시고 내가 너와 너의 자손들의 통치를 영원하게 해주겠다라고 약속하시지요. 그리고 그 이후에 그 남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와서 그 이스라엘 다윗의 왕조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언약을 기억하면서 성전을 다시 재건합니다. 그리고 성전을 재건한 그 귀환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또 수백 년이 흘러서 메시아를 보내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일들이 수백 년, 수천 년이 지나서 점점 점점 이루어지고, 그리고 결국 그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고, 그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된 것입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자신의 일생 동안, 자신의 삶 동안 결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그것을 다 이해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믿음의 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이러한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히브리서 11장 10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 그 터에 하나님의 도성이 세워질 것을 바랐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그 민족을 통해서 땅의 모든 족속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하신 그 약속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은 그냥 단순히 하나님께서 내가 이 살아가는 이 현세 동안 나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기대하면서 믿음의 걸음을 걸어갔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현세의 복을 바랐던 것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그 믿음의 걸음을 걸었던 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도성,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믿음의 걸음을 내딛었다는 것입니다. 현세적인 복을 생각하면서 걸었다고 한다면 그 믿음의 걸음을 내디딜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그 짧은 인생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영원히 이루어 나가실 그 하나님의 계획과 경륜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걸음을 걸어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100세 시대, 120세 시대라고 해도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 앞에서 우리 인간의 삶이 얼마나 유한하고 얼마나 짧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 안에 이 하나님의 뜻을 다 담아낼 수도 없고 그것을 이해할 수도 없어요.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그 기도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생애 동안 응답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영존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다. 우리의 생애를 뛰어넘어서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마치 아브라함이 그 영원한 하나님의 도성을 바라며 믿음의 걸음을 걸어 나아갔던 것처럼, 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믿음의 걸음을 걸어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믿음의 걸음을 걸어 나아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의 유산을 우리 자녀들에게 전하고 가르치면서 그렇게 영존하신 하나님에 대한 기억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짧은 인생을 통해서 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도성에 벽돌 한 장 쌓을 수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영광스러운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영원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믿음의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친척들이 다 예수 믿기를 우리가 기대하고 또 세계 선교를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세대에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획은 영존하셔서 우리의 삶을 뛰어넘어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가 믿음의 걸음을 걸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또 우리의 인생은 짧지만 주님의 연대는 무궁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영원한 도성을 바라보며 믿음의 걸음을 내딛었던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믿음의 걸음을 내딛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해주셔서 그 하나님의 영원한 도성에 우리가 우리의 생애에 벽돌 한 장 올려놓는 그러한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의 계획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 사명과 그 기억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대대로 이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며 믿음의 걸음을 걸어 나아가는 신앙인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고요. 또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잘 전해주는 부모가 될 수 있기를, 우리가 부모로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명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잘 이어줄 수 있는, 전해줄 수 있는 부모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오늘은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창일교회가 우리 자녀 세대의 마음에 신앙과 비전을 전해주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고 또 여러분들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